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구해줘 스윗홈 이 팀.
김 팀장입니다.
네, 어, 팀장님 오늘 어, 의뢰인 분께서 어, 일억 중반대의 분양가에 어, 좀 대형 평수를 갖고 싶고, 그리고 네, 네, 싸고 좋은 집.
음. 네. 음. 음. 말 그대로 싸고 좋은 집. 음. 음.
<laughs> 네, 그리고 초등학생 자녀가 두 분이 계시대요.
<laughs> 네.
그래서 초등학교가 좀 근처에 있으면 좋겠다고 하시, 해주셔서 한번 저희가 찾아왔는데, 네, 아마 김 팀장님이 어, 소개해드리는 집을 보니까 첫 번째 집이 될 것 같네요.
아, 그래요. 네. 음. 네. 네. 네, 네. 음. 네. 네, 네.
네,
제가 여기를 모신 이유는 우리 의뢰인의 조건에 딱 맞는 집이에요.
네네. 음, 딱 맞는 집.
음, 초등학생 자녀 학교가 가까이 있습니다.
네. 음, 네, 학교 가까이 있군요. 얼마나 가까이 있을까요?
네.
음, 오 분.
걸어가시면 오 분에서 십 분 이내면은 무조건 학교 입구에 도착을 해요.
어, 상당히 가깝네요.
네.
네.
그리고 주변 인프라 자체도 큰 마트가 세 개가 주변에 있고요.
음, 네.
편의점 가까이 있고요.
편의점 가까이 있고, 오, 괜찮네요.
네. 예, 장점은 또 있어요.
음,
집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서울 나가는 노선과 일산 나가는 노선, 파주로 가는 노선 모든 게 집 앞에서 이용이 가능합니다.
네. 음, 네. 아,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있는 거군요.
네네네.
어, 뭐 다 갖춘 것 같네요.
네, 맞습니다.
초등학교도 가까이 있고, 편의시설도 같이 있고.
네. 네.
네. 그러면 집에 대한 한번 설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자, 현재 여기는 총 여덟 개 동이 지어져 있고요.
네.
세대수는 육십사 세대로 작지 않은 규모의 단지예요.
음,
그리고 향후에 처음에 보신 이 녹지 부분에 열네 개 동이 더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어, 상당히 대단지가 돼서 안정적인 생활권을 누릴 수가 있는 집입니다.
네. 아, 열네 개 동. 네. 네. 어, 여기 녹지 부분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
네네. 아쉽게도 이 녹지는 이제 우리 집이 더 들어올, 예, 그런 부지가 되겠어요.
네. 아, 집이 더 들어오군요. 네.
네. 저 위에 녹지는 남아 있으니까 크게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.
네네. 아, 네.
주차장 공간을 보시다시피 정말 이백 퍼센트의 주차 공간이 나와요.
네. 이백 퍼센트.
네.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대지 지분이 많이 돌아갑니다.
네. 네.
세대당.
음.
그 주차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
음.
자, 그럼 우리 내부로 한번 이동할까요?
네, 이동하겠습니다.
네.
네.
자, 올라와 보시면 일단 엘리베이터는, 어, 전동에 다 설치가 되어 있는 거고요.
음. 엘리베이터. 와, 엘리베이터 있네요. 네네.
그 다음에 이제 제일 장점이 전실이 상당히 넓어요.
음. 어, 상당히 넓네요.
네, 네.
네.
현관 입구에는 들어오시면서 이렇게 또 수납장을 만들어주는 센스.
네. 아, 그러네요. 수납장.
네.
어, 이렇게 톡 누르면 되네요.
완전히 다용도 수납장입니다.
네. 어, 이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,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.
네. 네. 자, 그러면 전면에 있는 우리 자제분들이 어리잖아요.
음. 네. 음, 아이방. 음.
어, 나, 남매.
네.
방 규모 어때요? 들어와 보세요.
음.
방 크기가 어떠실 것 같아요?
어, 상당히 큰데요.
그쵸?
작지만 또 않아요.
네네.
네.
우리, 우리 큰 딸을 요 방을 주면은 예쁘게 공주방으로 만들어 드릴 수가 있고, 네네.
음. 네. 그렇죠. 그래서 이쪽에다가 책상을 놓고, 네, 우측에다가 침대를 놓아도, 네, 충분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.
책상 충분히 들어가죠. 놔도 남는 공간이, 아, 네, 맞아요.
네. 음.
자, 여기 거실 공간인데요.
네.
이 집이 우리 단지 내에서 제일 작은 규모의 집이에요.
음. 작은지, 어, 근데 상당히 큰 것 같아요.
예. 어, 그래도 실평수가 삼십 평이에요.
삼십 평.
어.
어, 상당히 크네요.
네.
어, 바닥이 되게 상당히 반짝반짝한 것 같은데.
어. 바닥 같은 경우는 폴리싱 타일이 돼 있고요.
음.
그 다음에 줄눈이 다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, 예, 예쁘게 보이는 거고요.
네. 아, 줄눈 시공이 되어 있네요. 네.
자, 우리 아트윌 벽면이 정말 대리석입니다.
음. 아, 정말 대리석인가요?
네.
거짓말 같으신데.
<laughs>
<laughs> 어, 진짜네.
예, 아주 고급 재료를 다 사용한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.
어, 그러네요.
네.
이 향은 어떻게 되는 거죠? 네.
향은 이제 정남향을 다 바라보고 있고요.
정남향. 네.
네.
오, 그렇군요. 어, view가 근데 앞동, 앞동 view네요.
네. 뷰.
앞동 view.
<laughs> 뷰를 원하시는 분은 이 단지 내에 정말 그림 같은 view가 있는 동이 몇 곳이 있으니까.
네. 음. 아, 막힘이 없는 동, 동 세대도 있군요.
네, 있습니다.
네.
네. 아, 이쪽은 소파나 아니면은 뭐 상황에 따라서 바꿀 수 있게 다 들어가 있어요.
음. 아, 그렇군요.
네.
소파도 한 사 인용, 오 인용까지도 충분한 들어갈 자리네요.
어, 눈대중이 좀 약하시네요. 육 인용 소파가 충분합니다.
이게, 이게 가능한가?
<laughs>
아, 되네요. <laughs> 아, 되네요. 아, 충분히 되네요.
자, 거실, 뭐 넓은 거실 보셨고 안방으로 한번 가볼까요?
네. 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. 안방 규모도 네네네.
어, 안방.
환기창이 또 하나 나와 있고요.
네.
전면에 넓은 와이드 창이 하나 나와 있고요.
음, 그러네요.
네.
어, 안방 창문이 상당히 좀 크네요.
네네. 채광이 좋아요.
음, 그러네요.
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한 햇살을 받을 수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보시다시피 이게 침대가 들어가 있어도 넓은 공간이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가구 배치 충분히 가능해요.
음, 네, 그러네요. 네. 음, 어, 이 방에는 그럼 욕실이랑 또 파우더 룸 같은 것도 있다고 들었는데, 아, 반대편에.
네. 요 반대편으로 네, 한번 이렇게 돌아보시죠.
네.
네, 안방에 있는 부부 욕실이에요.
아, 네.
파우더룸 기본 설치 제공하고요.
음. 아, 기본 설치.
네.
어, 요 부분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네. 요, 그렇죠.
주부님들께서 상당히 좋아할 것 같아요. 네.
욕실에서 바로 나오셔서 파우더 가능하시고요.
네. 네네.
요, 부부 욕실 자체는 크지는 않아요.
네.
예, 대신 간단한 샤워는 충분히 할 공간이 나오니까.
네네.
네.
그래도 선반도 잘 되어 있고, 어, 네.
네, 수납장 잘 되어 있죠.
샤워하기에도 충분한 공간이긴 같아요.
네, 폭이 있어서 네.
네. 환기창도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.
맞습니다.
네.
저 저거 좋아요.
그쵸.
욕실에서 환기창이 있는 거.
환기창이. 음, 네.
네.
우리 이번에는 그 공주님 방을 봤으니까 막내 아드님, 왕자님 방을 보러 가지요.
네. 아드님의, 네, 가겠습니다.
네. 저 안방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우리 왕자님 방은 <laughs> 크기 괜찮아요?
음, 왕전방. 어, 예. 뭐 아까 뭐 공주님 방이랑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
그쵸? 그럼요.
네.
차별을 둘 수가 없잖아요.
네.
네. 환기창 자체도 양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네.
음, 아, 어, 그러네요.
채광 및 환기 아주 괜찮아요.
양쪽으로. 음. 요거는 옵션은 안, 네.
아, 요거는 기본 설치가 아니고요.
네.
더 예쁜 거 인터넷에서 많이 시-, 시판하고 있으니까 선택해 보시고요.
아, 네. 네네.
저 보-, 여기 침대, 책상 충분한 공간이죠.
음, 책상. 어, 좀, 네.
네.
어, 근데 저희 방마다 지금 보고 왔는데, 거실은 반짝반짝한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, 각 방들은 보니까 좀 타일이 다른 것 같아요.
음. 네. 네. 네, 네. 네. 아, 요 바닥재는 이제 강화마루 시공인데요.
바닥재가. 네. 네네.
예, 바닥까지 뭐 폴리싱이 들어와도 상관은 없겠지만 이것도 뭐 긁힘, 찍힘, 뭐 스크래치에 강하고요.
음, 네네. 음, 음, 그러네요.
예, 요즘 강화마루 재질이 좋아서 수분에도 강합니다.
음, 수분에도, 음,
네네. 자, 이제 우리 또 주부님의 꽃인 로망인 주방 한번 보시죠.
음, 주방.
네.
네.
주방에, 어, 시원하게 냉장고 양문형 두 대 자리가 딱, 요건 이제 틀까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상부 수납장을 또 이용하실 수 있어요.
주방. 음. 오, 그러네요. 음. 어, 그러네요.
음.
근데 키 작으신 분들은 이게 손이 안 될까, <laughs> 안 되지 않을까요?
그,
저희 같은 사람들은 다 알겠는데, 주부님들이 좀, 아, 의자, 맞네요, 의자.
자, 의, 의자 있네요, 의자.
네.
<laughs> 다음에 여기 상하부 수납장을 많이 만들어 주셨는데요.
네. 네.
하이그로시로 해가지고 투톤 칼라 좀 수납장이 많죠.
아, 하이그로시. 네. 음, 그러네요.
네. 멋지게 레일, 레일 조명등 딱 들어가 있고요.
레일 등. 네.
요 아일랜드 식당 기본 제공입니다.
네. 아, 기본 제공.
예, 인덕션이 한 구가 올라가 있고요.
네네.
네.
음.
자, 우리 또 제가 살림을 해본 결과 다용도실 중요합니다.
대형도실.
한번 보시죠.
네.
다용도실이 네, 넓지요.
아, 네. 상당히 넓네요. 음.
그 요 단지에서는 이게 제일 작은 규모입니다.
아, 그래요?
네.
그러면 더 큰 평수는 이거보다 더 크겠네요?
거의 방 하나의 규모의 다용도실이 나오기 때문에 네, 주부님들은 정말 좋아하시죠.
오, 그렇죠. 왜냐면 빌라에서는 아무래도, 그렇죠.
네, 수납이. 자, 오면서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우리 단지의 특징 중에 하나가 지하에 간단한 창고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세대당 제공해드려요.
음, 음, 음. 아, 그럼 세대별 지하 창고가 제공이 되는 거네요?
맞습니다.
음.
네.
네.
음.
어, 이 보일러가 상당히 큰데, 끼끼끼 소리도 나는 것 같아요.
네네.
<laughs> 이게 어떤 거죠?
<laughs> 귀, 귀뚜라미 거꾸로 condensing입니다.
아, 귀뚜라미. 그래서 귀뚜라미군요.
네. <laughs> 자, 이제 마지막 공간으로 현관을 들어오면서 우측으로, 정면에 보이는 거 싫어하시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.
네, 우측으로 이제 우리 메인 화장실이에요.
메인 화장실.
메인 화장실은 좀 넓으니까 같이 들어가 보시죠.
네. 네네.
자, 우리 샤워 파티션은 설치가 안 돼 있는데 크기가 상당히 커요.
음. 네. 어, 상당히 크네요.
예, 좌우 폭이 넓고요.
네.
예, 타일 자체도 미끄럼 방지로 다 들어가 있고 온돌이 들어오기 때문에 보일러가 들어와서 예, 한겨울에도 샤워하시는데 좋습니다.
음. 네. 음. 네. 어, 팀장님으로 <laughs> 샤워, 예, 샤워, 샤워를 하시면 되네.
예. 아, 해바라기.
<laughs> 네. 어, 근데 샤워 부스도 설치가 안 되겠지만, 그래도 충분하게 따로 시공이 가능해 보이고요.
<laughs> 네. 네네. 파티션은 원하시면 뭐 간단하게 시공이 가능한 거니까.
음. 네. 그렇죠.
예.
선반도 저 잘 되어 있고.
네, 수납장 큼직하게 들어가 있고요.
네. 네. 이 크기가 저희 아까 이전에 왔던 다용도실 크기에 좀 살짝 적합한, 좀 비슷해 보이지 않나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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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맞아요. 네.
강하게 들어가면 그 정도로 보이네요.
음, 네.
상당히 크네요. 네.
자, 다 둘러보셨는데요.
음.
아까 빠뜨린 거, 어, 전등은 다 국산 바리솔 엘이디 제품이 백 퍼센트 다 들어가 있고요.
음. 바리솔.
네.
네.
무드등이 예쁘게 들어가 있어서, 어, 거실에서 휴식하실 때 편안하실 거예요.
무드등. 네. 음. 네. 그래서 저희가 한번 김 팀장님이 소개해 주시는 집을 한번 다 봤는데, 어, 가장 중요한, 네, 일억 중후반대 분양가가 맞는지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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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어, 그래요.
맞고요.
네.
아, 평수 자체도 지금 내부 실평수가 요게 삼십 평이에요.
네.
지금 보신 게.
삼십 평. 그렇죠.
예, 요게 일억 중후반에 가능하시고요.
네네.
의리 의뢰인 입주금 많지 않으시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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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충분히 가능하십니다. 그리고 이제 더 큰 집이 필요하시면 다른 동에는 우리 요 앞동 같은 경우는 실평수 삼십오 평이 나와요.
삼십오 평이요?
네.
어, 상당히 크네요.
네, 운동장 같은 그것도 이제 이억 초, 딱 이억 선에서 이제 생각하시면, 네, 가능하실 거니까.
네. 네네. 어우, 괜찮네요.
네.
네.
음.
어, 그래서 아까 뭐 서울하고 교통편이 가깝다고 했는데 더 자세하게 좀 알 수 있을까요?
음. 네, 네. 어, 오, 집 앞에 버스를 이용하셔서 서울 삼송까지 약 삼십 분에서 사십 분, 이제 러시아워에 사십 분이고요.
네. 음, 네.
예, 충분히 불광동까지 나가실 수 있고, 향후에는 이 집 인근으로 문산 서울 간 고속도로 아이씨가 개통이 돼요.
음, 네. 아, 그래요.
네, 이천이십 년 예정이기 때문에 얼마, 얼마 안 남았습니다.
내년이네요. 음,
예, 그랬을 경우에는 서울 중심까지 약 이십 분 이내에 진입이 가능하신, 예, 위치 발전 가능성이 높습니다.
이십 분 이내로. 네.
네.
오늘 김 팀장님이 소개드렸던 집, 아, 참 의뢰인분들께 어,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
네. 음. 네, 네, 네. 네.
어, 저희가 이제 두 번째 집 황 팀장님이 좀 소개를 해주신다고 들었는데, 아, 저희는 그러면 그 두 번째 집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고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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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 팀장님 만나시면 아마 쉽지 않으실 거라고 <laughs> 요번에 저 이기시기가.
네. 네.
적합한 집 한번 안내를 잘 받아보세요.
알겠습니다. 그럼 저희는 황 팀장님이 소개드린 두 번째 집으로 이동하겠습니다.
네. 네. 자, 그러면은 가, 가시죠.
네. 네.
네.